저기요.
네.
우리 애기가 자꾸 울어서 기저귀를 갈아야 되는데 저 지금 30분째 서 있는데 계속 안 나와요.
예. 아, 예.
확인 좀 해주세요, 좀 빨리.
불편하셨겠네요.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. 계십니까? 고객님, 다른 고객님께서 이용하시길 원하시는데 너무 오래 계셔가지고 다른 고객님이 지금 불편해하십니다. 잠시 나와주실 수 있겠습니까?
진짜.
잠깐, 고객님,
네?
혹시 그 저기 승차권이 가지고 계십니까?
아, 당연히 승차권 있죠. 승차권 없이 어떻게 타요?
아, 예. 그럼 제가 그 좌석을 확인해 드리겠습니다.
아, 왜 안 나와?
카드를 한번 주시면 제가 확인해 드리겠습니다.
아, 진짜 사람 귀찮게 하네.
죄송합니다.
아, 여기야.
이거 확인이 안 되고 있습니다.
이걸로 했는데. 아.
카드 결제 내역이 안 나오기 때문에 고객님 여기서 카드를 다시 주셔서 결제하고 나중에 고객센터에서 환불하셔도 가능하니까.
아니, 내가 그렇게까지 귀찮은 짓을 왜 해야 되냐고요. 나는 그렇게까지 하고 싶지 않아요. 그건 당신이 해야 될 일이지. 내가 왜 결제를 또 하고 또 다시 전화하는 그런 수고로움을 그거 어떻게 보상해 줄 거예요? 나는 못해. 그건 당신이 알아서 해.
고객님 카드가 현재 여기에서도 또 휴대폰으로 발권이 안 돼 있으니까 결제하시고 그렇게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나는 못하니까 당신 알아서 해. 나는 절대 못해. 절대.
그러면은 규정대로 저희가 부정승차 시 10배를 부과하고 있습니다. 이걸 거부하실 경우면 저희가 역이나 철도 경찰을 부를 수밖에 없습니다.
경찰?
양해해 주십시오.
아니, 당신이 뭔데? 어? 아이씨. 경찰 부르든지 말든지 당신 알아서 하고 나는 못하겠고, 나 당신 이름 다 기억했으니까, 당신 누가 봐, 당신 내가 누군지 알고 이러는 거야? 어?
네, 고객님 진정하시고요. 많은 승무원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현장에서 악성 민원에 시달리고 있습니다. 올바른 승차권 구입과 친절히 건네주는 말 한마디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오늘 객실장 체험을 한번 해봤습니다.
우리 불만 고객을 대하는 객시장들이 많은 고통들이 전달이 되었고요. 그 전부터 우리 직원들이 불만 고객의 막말과 또 욕설 등으로 좀 많이 시달리고 고통받았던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. 우리 객실장들도 누군가에게는 가장이고 또 형제이고 자식입니다. 좋은 말로 잘 할 수 있는 것을 굳이 막말로 하는 것은 옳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한번 느낀 점 한번 얘기해 보시죠.
저는 이제 <clears throat> 평소에 이제 일하면서 만났던 분들 중에 조금 힘들게 하셨던 분들을 합쳐진 모습을 연기를 했는데요. 모든 분들이 그러지는 않지만 이제 이거는 극대화를 하기 위해서 보여지는 모습이라고 봐주셨으면 좋겠고, 이렇게 좀 힘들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막상 제가 그 역할을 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센터장님한테 좀 감정이입을 해서 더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모두 그 고객님들도 이제 그러려고 그런 거는 아니겠지만 어쨌든 저희 직원들도 똑같은 사람이다 보니까 조금 더 좋은 말로 해주시면 저희도 고객님 마음을 조금 더 헤아려서 잘 도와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. <laughs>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.
네. 아유, 감사합니다. 우리 객실장님의 찰진 욕을 한마디 들으니 네, 정신이 번쩍 나더군요.
아유, 제 마음 아닌 거 아시죠? <laughs>
아닙니다.